다음 영상은 척추 운동을 위한 reverse hyper 운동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척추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허리와 둔근의 안정성을 높이고 척추의 신전 움직임을 개선하여 허리 통증 완화 및 척추 건강을 도모합니다. 재활운동 대상자는 허리와 둔근 근력을 강화하고자 하는 사람, 척추 안정성을 높이고자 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재활운동을 주의해야 할 대상자는 척추 디스크 탈출증이 심한 사람, 고관절 부상이 있는 사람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Reverse hyper 운동이 주동근 및 보조근입니다. 주동근으로는 둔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햄스트링, 척추기립근, 광배근이 있습니다. 다음은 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텝 1. 엎드린 자세에서 저항밴드를 양다리에 고정하고 발목 사이에 stability ball을 위치합니다. 스텝 2. 양다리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스텝 3. 다리를 원위치로 되돌리며 운동을 반복합니다. Reverse hyper 운동의 주동근인 둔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호흡법으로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내쉬고 내릴 때 들이쉽니다. 주의점으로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코어를 단단히 고정합니다.